살면서 반드시 걸러야 하는 걸신 들린 남출특. 국의 엄복동의 능이백숙에 이어 또 다른 레전드 걸뱅이 짤을 생성한 십칠 기 밥수. 우리는 베컴 아저씨에 가려져 자칫 간과하기 쉬운 그의 번데기 발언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
번데기 좋아해요?
저 번데기 잘 안 먹어요.
아, 아니 놀이동산 가면 이 번데기랑 소라는 국룰인데.
놀이공원이 아니라 놀이동산이요?
놀이동산 몰라요? 놀이동산? 아가동산 할 때 그 동산?
아가동산이 뭐예요? 보통 테마파크라고 하지 않아요?
아니 그럼 번데기 말고 뭐 드세요? 놀이동산 가면.
저는 추러스요.
아, 아니 세대가 다르구나. 엠지들은 번데기랑 소라를 안 먹는다고?
저 아저씨, 엠지가 안 먹는 게 아니라요. 도대체 어느 놀이공원에서 번데기랑 소라를 팔아요?
많이 팔죠. 나 이거 없어서 못 먹었는데.
진짜 없이 자라셨나 보네요.
이들 걸뱅이들은 평소 먹거리, 먹방, 맛집, 제철 음식, 먹조합 등의 주제로 대화하곤 하는데 썸 타는 사이일 땐 그 모습이 마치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처럼 보인다거나 나아가 삶의 에너지가 풍부하고 건강하며 뭐든 복스럽게 잘 먹는다는 착각이 들 수 있어 주의를 요한다.
자, 십칠 기 영수 자기소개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십칠 기 영수입니다. 저는 세계적인 반도체 회사에서 반도체 개발하는 연구원이고요. 운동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같이 운동할 수 있는 여성분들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운동 좋아한다면서 왜 배가 저렇게 나왔대?
대부분의 걸뱅이들은 자라면서 음식이 늘 부족했던 환경에 놓였었거나 식구가 많아 늘 경쟁하면서 먹었을 확률, 그도 아니면 맛있는 음식을 아들에게만 묻지마 몰빵해주는 부모 밑에서 매번 양보받으며 많은 것을 독차지하고 자랐을 확률로 나뉜다. 이는 필연적으로 주변을 살피는 눈치가 없고 배려와 협력의 가치를 모르는 사람으로 성장하는 결과를 낳게 되는데, 사랑의 힘으로 걸뱅이를 교화시킬 수 있다는 생각 자체가 경기도 오산이다.
제 자랑은 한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저는 자존감이 높고 항상 자신감이 넘칩니다. 두 번째는 저랑 있으면 한시도 지루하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뭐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어, 저는 정력, 아니 체력이 좋습니다.
그럼 이 자리에서 한 오 분만 보여줄 수 있을까요?
막말로 불알 두 쪽만 갖고 살 수는 없잖아.
성격상 이성분들하고 잘 안 싸우실 것 같은데 싸운다면 그 이유는 뭐고 또 화해는 어떻게 하시는지.
배때기에 뭐가 좀 차있으면 진짜 잘 안 싸우고요. 싸운다면 공복일 때? 그리고 치킨을 먹었는데 왜 네가 다리 두 쪽을 먹냐? <laughs> 제가 식탐이 되게 강하거든요.
그럼 여자친구한테 닭다리도 양보 못 하세요? 그럼 그냥 콤보 시키면 되잖아요.
콤보는 양이 창렬이잖아요.
닭다리를 두고 걸뱅이와 늘 경쟁해야만 하는 여자친구는 먹는 걸로 뭐라고 하는 자기 자신이 유치하게 느껴진다거나 쪼잔해 보이는 등 심각한 이 차 피해를 겪게 되는데, 이는 결코 피해자의 잘못이 아니며 먹는 게 꼴보기 싫어지는 그 순간이 바로 빤스런 타이밍이다.
홍무 마리아 닮으신 것 같은데 혹시 저한테 욕 좀 해주실 수 있나요?
개새끼야!
좀 더 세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신감 있게.
뭘 쳐다봐, 씨발라마. 그 눈깔 뽑아가지고 확 던져볼라 그냥.
와, 여기 진짜 맛있어요. 진짜. 아니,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곳이야. 뻥 안 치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곳이야. 진짜 맛있어.
이러면 영수님한테 얼마나 떨어져요?
아니, 피피엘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여기 진짜 맛집이라니. 다 반마리가 들어가 있다니까.
또한 걸뱅이들은 특유의 식탐으로 인해 눈이 돌아 먹는 행위를 제외한 삶의 다른 많은 부분을 그르칠 확률이 매우 높다. 상사고 클라이언트고 맞선이고 나발이고 간에 이성의 끈이 끊어진 채 추잡스럽게 음식을 탐하는 사이 노룩패스로 그의 곁을 스쳐 지나쳐가는 수많은 사람과 기회를 걸뱅이들은 인지하지 못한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 맛있겠네요.
감사합니다. 네. 야,
아니, 한번 먹어봐봐. 진짜 맛. 이거 김치랑 먹어봐.
아, 우리 영수 형 뜨거운 남자니까 어, 더 뜨거워져서 머리 많이 빠지시라고. <laughs> 어, 주세요, 면도기. 어, 어, 너무 튀는데?
아, 씨.
잠깐만. 너무.
에.
아! 아, 씨발, 존나 더럽네, 진짜.
아!
나 살짝 배 좀 채우고.
어, 그래.
혼자 많이 쳐 드세요.
걸뱅이와 쩝쩝충 간의 상관관계에 대해서는 아직 밝혀진 바는 없으나 살면서 겪어본 이 둘은 원 플러스 원일 가능성이 크다.
음, 음. 이 닭 먹어도 되죠?
아, 그럼요, 그럼요. 다 쳐드세요, 예.
아, 근데 두 분이 첫인상 투표 여섯 표 중에 다섯 표인데 내가 두 명이랑 데이트를 하네?
어, 그러니까.
근데 이 위네.
아, 눈치까지 같이 다 쳐드셨나 보네.
아,
지금 혼자 닭을 다 쳐드시는 거예요? 걸뱅이야?
아, 닭 안 먹는다면서요. 아, 이거 먹는다고 하지 않았어요?
저 닭도 좋아하는데요.
그래요? 닭 줄까요?
네.
먹여줄까요?
아씨.
식욕이라는 가장 원초적인 본능을 이성과 인격으로 제어하지 못하는 걸뱅이의 모습은 나아가 공복이 아닌 또 다른 본능과 맞닥뜨렸을 때 이를 제어하지 못하고 아랫도리를 함부로 것으로도 비춰질 염려가 커 여성들의 경각심을 유발시키기도 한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